황교익, 한국 정치판은 지옥입니다. 정책 따위로 경쟁하지 않습니다. 가족 인질극이 이제는 기본입니다. 가족을 찌르는 데에 그치지 않습니다. 찌르고 비틉니다. 찌른 데를 또 찌릅니다. 정치적 생명을 다 했음에도 찾아가서 또 찌릅니다. 정치인 가족에 대한 검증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정치인의 권력을 가족의 권력으로 여기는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권력을 이용한 비리에 검증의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 검증을 하며 선을 넘었습니다. 정치권에 들어오기 이전 시절의 가족 일을 탈탈 털어서 아내, 자녀, 동생, 오촌 조카까지 찔렀습니다. 대통령 후보도 아니고 겨우 법무부 장관 후보였습니다. 이번 대선은 지옥의 끝판을 보게 될 것입니다. 가족 인질극으로 재미를 본 정치 세력은 똑같이 가족 인질극을 벌일 것입니다. 가족 인질극에 당했던 정치 세력은 똑같이 가족 인질극으로 복수를 시도할 것입니다. 가끔 이런 농담을 듣습니다. 오징어게임과 지옥을 전 세계인이 재미나게 봐. 다만 외국인은 판타지로 보고 우리는 현실로 본다는 게 다르지. 나는 이 두 드라마를 조금 보다가 말았습니다. 제 눈에는 한국의 정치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잔혹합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자들의 싸움입니다. 황교익.